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머니킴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선물 옵션 매매를 잘하는 꿀팁을 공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우리나라 시장은 옵션 시장이라 그랬어요. 그죠? 옵션 시장. 옵션 시장이라고 말했는데, 보통 우리나라에서는 굉장히 이제 뭐 사람들이 뭐 주식을 먼저 매매를 하고 그 다음에 선물, 그 다음에 옵션, 이런 식으로 이제 매매를 많이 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최근에 이제 또 다른 트렌드가 있어요. 주식을 하고 그 다음에 ELW 하고 그 다음에 파생을 하는, 뭐 파생이라고 하는 것은 선물이랑 옵션이랑 둘 다 합쳐놓은 말을 이제 파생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최근에는 뭐 주식을 하다가 ELW를 하고 그 다음 파생을 하시는 그런 투자자분들도 많이 보여지는데, 중요한 것은요, 이 옵션을 제가 먼저 알아야 된다 그랬어요. 옵션을 알면 선물을 알고, 그죠? ELW나 뭐 옵션이나 똑같습니다. 콜, 풋 요 두 가지로 매매를 하는 거기 때문에 무조건 옵션을 먼저 알고 그 다음에 선물. 그러면 ELW는 뭐 자동이겠죠. 그 다음에 선물의 흐름을 알고 주식을 하게 되면은 바로 백전백승이다라는 거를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는 주식이나 뭐 파생, 어떠한 매매가 됐든 가장 먼저 옵션 가격의 흐름을 알아야지 여러분들이 성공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매매는요, 이 매매는 데이 트레이딩이라는 게 있고요. 그 다음에 장기 트레이딩이라는 게 있죠. 데이 트레이딩은 말 그대로 뭐 그날 하루 동안에, 뭐 오늘이면 오늘 하루 동안에 사고 팔고를 해서 포지션을 정리를 하는 것을 바로 데이 트레이딩이라 그래요. 그죠? 그 다음 두 번째로 장기 트레이딩. 장기 트레이딩 같은 경우에는 포지션 매매라고도 똑같이 말합니다. 포지션 매매인데 뭐 며칠이 될 수도 있고요, 몇 달이 될 수도 있지만, 주식 같은 경우에는 장기적으로 뭐 몇 달을 가져갈 수도 있지만, 우리 뭐 선물이나 옵션 같은 경우에는 만기가 정해져 있기 때문에 장기라고 한다고 해서 뭐 몇 달을 가져가거나 그런 상황은 할 수가 없습니다. 선물 같은 경우에는 한 3개월, 그 다음에 옵션 같은 경우에는 1개월입니다. 여기에 맞춰서 우리가 매매를 하기 때문에 장기 트레이딩이라는 개념은 사실상 거의 없다라고 봐도 돼요. 근데 중요한 거는 데이 트레이딩이 됐던 장기 트레이딩이 됐던 흐름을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흐름. 어떤 흐름? 올라갈지 내려갈지. 어떤 놈이 올라가는지 어떤 놈이 내려가는지를 알면은 여러분들 충분히 매매를 해서 수익을 많이 낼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단기적으로는 뭐 오늘 하루 동안의 흐름이 될 거고, 장기적으로 했을 때는 추세의 흐름이 되겠죠. 이 흐름을 잘 알아야 되는 겁니다. 이게 바로 매매를, 옵션 매매, 파생 매매를 잘하기 위한 첫 번째 팁이에요. 네. 간단하죠. 근데 여러분들 그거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말 아니냐 뭐 이런 말 하실 수도 있는데, 이거 하나 지키는데도 어마어마하게 힘듭니다. 그래서 두 번째 제가 알려드릴 꿀팁은요, 이제 가끔 이제 그런 얘기들을 많이 하죠. 예전에 뭐 우리 어렸을 때 무슨 뭐 몇 대 몇으로 싸웠다, 에? 내가 17대 1로 붙었다. 다 근거 없는 이야기이긴 한데요. 네. 그 중에서도 이제 항상 얘기를 하는 게 한 놈만 팬다예요. 한 놈만. 한 놈만 팬다라는 건데, 무슨 말이냐면 우리나라는 뭐 정해져 있습니다. 콜, 풋, 요 두 가지가 이렇게 정해져 있는데, 콜이라는 것은 뭐 당연히 상방을 얘기하는 거죠. 그죠? 상방. 풋이라는 것은 하방을 얘기하는 것이고, 즉 시장이 상방으로 갈 때는 콜 매수, 시장이 하방으로 갈 때는 풋 매수를 한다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것은 옵션 같은 경우에는 총 4가지가 있게 되죠. 선물은 2가지지만 하나하나 살펴본다면, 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상방인데 콜 매수라는 게 있고요. 즉 신규 매수를 들어가서 팔고 나오는 게 있고, 풋도 똑같습니다. 풋이라는 상품을 매수를 하는 경우가 있고요. 두 번째로 콜 매도라는 게 있죠. 콜 매도, 그 다음에 풋 매도. 옵션은 총 이렇게 4가지를 매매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콜을 매수하는 것은 당연히 상방을 뜻하는 거고요. 풋 매수라는 것은 바로 하방을 뜻하는 거고, 콜 매도는 뭘까요? 콜을 먼저 매도를 친다. 주식에서도 똑같이 공매도 개념이 있기 때문에 먼저 매도를 쳐놓고 나중에 매수로 포지션을 청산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콜 매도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하방으로 배팅을 하는 거죠. 그 다음에 풋 매도 같은 경우에는 상방입니다. 즉 요렇게가 똑같고 요렇게가 똑같죠.
콜매수는 풋매도, 콜매도는 풋매수랑 동일한 방향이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 선물 같은 경우에는, 선물의 경우에는 두 가지밖에 없어요. 선물, 롱 아니면 숏, 즉 위 아니면 아래라는 거죠. 네. 선물은 먼저 매수를 해서 롱 방향으로 매수를 해서 시세 차익이 나오면 매도를 해서 청산을 하는 게 있고, 숏, 선물을 매도 친다라고 하죠. 매도를 먼저 쳐서 매수 청산으로서 숏을 시세 차익을 먹을 수가 있는 그런 상품입니다. 선물은 위 아니면 아래, 옵션은 위 아래 위 아래, 이렇게 총 4가지 매매할 수 있는데, 자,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게 뭐냐면, 여러분들이 이제 파생 매매를 하시는 분들은 내가 오늘 시장이 상방으로 올라갈 것 같아 해서 상방으로 배팅을 했을 경우, 그 다음에 하방으로 갈 것 같아서 하방에 배팅을 할 경우에 시장이 반대로 가는 경우가 있어요. 그죠? 당연히 그럴 수 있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우리가 매매를 해서 성공 확률을 높이려면 반드시 한 놈만 패라는 거예요. 네. 내가 만약에 상승론자다, 나는 상승론자다, 나는 즉 올라가는 쪽을 배팅을 했을 때 더 맞는 것 같다 하시는 분들은 콜 매매를 하시면 됩니다. 콜. 콜. 그 다음 내가 하락론자다, 하락론자라고 내가 생각을 했을 때, 하락론자라고 생각을 했을 때는 풋을 매매를 하시면 돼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내가 상승론자라고 생각을 해서 아, 나는 콜만 매매하겠다, 그걸 우리는 이제 콜맨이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콜맨이 만약에 콜맨이 콜을 매매를 안 하고 풋을 매매를 한다라는 것은 이 한 놈만 패는 게 아니라 두 가지를 다 하는 경우에요. 이런 경우에 뭐 양쪽에서 먹을 수 있지 않냐, 뭐 아, 오늘 시장은 콜이니까 콜에서 먹고 내일은 풋이면 풋에서 먹고 이렇게 할 수 있는 거 아니냐, 이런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 천만의 말씀입니다. 365일, 1년 365일 동안 콜맨이면 콜인 거예요. 평생. 왜냐하면 최악의 경우에는 콜 매수를 했을 때와 풋 매수를 동시에 매수를 했을 때 양쪽에서 다 손실을 볼 수도 있다는 거예요. 시장이 올라갈 것 같으니까 콜 매수 들어갔는데 시장은 반대로 풋으로 꺾어버리고, 풋 올라갈 것 같으니까 풋 매수했는데 시장 반대로 꺾어버리고, 콜에서 터지고 풋에서 터지고, 예. 한 놈만 패라니까 두 놈한테 다 처맞고 오는 그런 경우가 바로 생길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콜맨들이나 풋맨들이나 뭐든지 다 콜을 쭉, 콜맨은 상승, 풋맨은 하방으로 이렇게 한 가지만 정해서 매매를 하신다면 여러분들의 승률은 올라갈 수 있습니다. 그게 바로 제가 알려드리는 파생매매, 주식매매를 잘하는 꿀팁 두 번째. 그 다음 이제 세 번째는 세 번째는 제가 지난 영상에서 제가 파생의 3금도라는 게 있었어요. 3금도. 첫 번째가 바로 시황을 보지 말라. 그 다음 두 번째가 뭐였습니까? 수급 보지 말라. 세 번째가 뭐였습니까? 시황 보지 말라, 수급 보지 말라, 차트 보지 말라. 이거 세 가지거든요. 이걸 이제 파생의 3금도라 그래요. 파생 3금도. 첫 번째, 시황 보지 말아라. 두 번째, 차트 보지 마라. 세 번째, 수급 보지 말라. 아니, 시황을 안 보면 저는 정보를 어디서 얻습니까? 네. 옵션은 옵션 가격만 보면 돼요. 여러분들이 말하는 이 시황이라는 것은요, 뭐 아침에 일어나면은 뭐 인터넷 찾아보고 뉴스 보고 이런 것들을 굉장히 많이 하시는데, 시황이라고 하는 것은 애널리스트나 전문가들의 주관적인 생각에 불과한 거예요. 네. 남들보다 조금 일찍 일어나서 어제 미국장이 빠졌다, 뭐 아니면 뭐 나스닥이 빠졌다, 뭐 유럽장이 뭐 폭등했다, 이런 식으로 거기에 대해서 내가 하고 싶은 말을 적어 내려가는 게 바로 시황이에요. 예. 그래서 이거는 굉장히 주관적이라는 겁니다. 주관적. 객관적인 자료가 아닙니다. 이게 주관적이라는 거고, 차트 같은 경우에는 후행성이라는 거예요. 후행성. 차트는 뭐 우리가 틱봉도 있지만은 1분봉이나 뭐 3분봉, 5분봉 이런 것들을 많이 보는데 하나의 봉이 만들어지기까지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이 차트라는 것은 뭐 시가가 있고 종가가 있지만 이것은 후행성이라는 거예요. 후행성. 시가가 지나간 다음에 시가라는 게 표시가 되고 종가가 지나간 다음에 종가라는 게 표시가 되는 후행성이라는 겁니다. 차트는 후행성이에요. 후행성. 즉 보여주기에 나름인 거예요. 옵션을 매매를 한다라고 봤을 땐 옵션의 흐름을 알기 위해서는 옵션 가격이 한 틱 한 틱 움직이는 걸 봐야 돼요. 그 가격이 살아있는 생명체처럼 계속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데 차트로는 그거를 볼 수가 없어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것은 뭐 우리 차트를 막 보면 막 이런 식으로 돼 있잖아요. 그죠? 근데 어디가 고점이고 어디가 저점인지를 알 수가 없는 거예요. 왜? 아, 이거 고점보다 더 올라가면 고점 아니냐. 그죠? 저점보다 더 내려가면 저점이 또 갱신되는 거고. 즉 어디가 고점인지 저점인지를 차트로는 알아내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옵션 가격을 보면 차트가 어떻게 만들어질지가 다 예상이 되는 거고, 어디가 고점인지 어디가 저점인지가 수치상으로 정확하게 찍혀 있기 때문에 그 옵션 가격을 먼저 보고 매매를 한다면 차트는 보실 필요가 없는 거예요.
세 번째로 이 수급 같은 경우는 이게 사실 뭐 제가 봤을 때 이 수급이 제일 바보 같은 짓이에요. 왜냐? 여러분들이 가장 먼저 공부를 하시는 경우가 이 수급 뭐냐면 뭐 우리나라 뭐 증권 방송이라든지 뭐 뉴스 이런 데서도 가장 많이 말을 하는 게 바로 이 수급인데요. 외국인이 오늘 얼마를 팔았다더라, 뭐 기관이 뭐 오늘 얼마를 샀다더라, 이런 경우가 있어요. 근데 옵션이나 파생, 지금 현재 주식도 똑같습니다. 지금 당장 내가 매매를 해야 돼요. 지금 당장 내가 매수를 해야 되냐, 매도를 해야 되냐, 응? 내가 여기서 이만큼만 먹고 나올 거냐, 아니면 내가 손실 이만큼에서 자르고 나올 거냐를 결정을 해야 되는 상황인데, 이런 급박한 상황에서 뭐 외국인이 뭘 하는지, 뭐 개인이 뭘 사는지, 기관이 뭘 하는지 이거를 일일이 확인할 겨를이 없다는 거예요. 거기에 대한 분석, 지금 당장 내가 매수를 들어가야 되는데, 지금 당장 내가 매도를 쳐야 되는데, 거기에 대한 분석을 그 짧은 시간 안에 할 수 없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뭐 기관을 알 수가 있습니까? 외국인을 알 수가 있습니까? 그들이 뭘 하는지는 나한테는 전혀 중요하지가 않아요. 우리는 수급을 보는 게 아니라 옵션 가격의 하나하나의 흐름을 보고 매매를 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파생의 상금도 시황 보지 말 것, 차트 보지 말 것, 수급 보지 말 것, 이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오늘 여러분들한테 매매를 할 때 가장 매매를 잘할 수 있는 방법 꿀팁 3가지를 제가 공개를 했어요. 네. 앞으로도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하나하나 좀 세밀하게 여러분들한테 영상을 통해서 제가 교육을 해드릴 거니까, 네. 뭐 제가 오늘 말씀드린 부분 잘 기억해 놓으셨다가 다음번에 꼭 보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까지 머니킴이었습니다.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